구글 크롬 뮤직랩으로 음악극 발표하기. 구글 크롬 뮤직랩이란 열두 가지 흥미로운 음악 실험실을 통해 음악의 원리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주요 실험실로는 하나, 누구나 쉽게 작곡을 할 수 있는 Songmaker, 둘, 삼분의 사, 사분의 사, 육분의 팔 등 다양한 박자를 만들 수 있는 리듬, 셋, 소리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스펙토그램, 넷, 내가 그린 그림을 음악으로 바꾸어주는 칸딘스키가 있습니다. 챕터 원. 구글 크롬 뮤직랩 입장하기. 구글에서 크롬 뮤직랩을 검색해 입장합니다. 크롬 뮤직랩을 클릭해 들어가면 Songmaker, 리듬, 스펙토그램 등 다양한 실험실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 가장 흥미로운 네 가지 실험실을 자세히 살펴봅시다. 챕터 투. 구글 크롬 뮤직랩 기능 알기. 하나. Songmaker. Songmaker는 위쪽 그리드를 클릭해 선율을 만들고 선율에 어울리는 박자를 만들어 작곡해 볼 수 있는 실험실입니다. 선율과 박자 악기를 바꾸어 다양한 악기로도 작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세팅에서는 작곡을 위한 세부적인 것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작곡하고 싶은 나만의 노래의 길이, 박자, 음악의 분위기에 따라 세팅에서 길이나 박자, 비트, 장조, 옥타브 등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Songmaker로 이런 신나는 노래도 작곡할 수 있습니다. 혹시 작곡이 어렵다고요? 걱정 말아요. Songmaker로 더욱 쉽게 작곡하는 방법도 있어요. Songmaker는 내가 그린 그림도 음악으로 쉽게 바꾸어 주거든요. Songmaker와 함께라면 누구나 쉽게 작곡가가 될 수 있어요. 둘. 스펙토그램. 스펙토그램은 악기, 새, 유리잔 등 우리 주변의 소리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실험실입니다. 한번 우리 주변의 소리를 눈으로도 보고 귀로도 들어볼까요? 눈으로 보는 음악의 세계, 스펙토그램과 함께 해보아요. 셋. 리듬. 리듬은 간단한 악기를 이용해 삼분의 사, 사분의 사, 육분의 팔 등의 박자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실험실입니다.
만들고 싶은 박자의 강약을 바꾸어 다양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넷. 칸딘스키. 칸딘스키는 내가 그린 그림을 음악으로 바꾸어주는 놀라운 실험실입니다. 간단하게 떠오르는 생각을 그림으로 그린다면 칸딘스키가 이렇게 멋스러운 음악으로 바꾸어줍니다. 색깔을 바꾸면 색깔이 주는 느낌에 따라 또 다른 음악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놀라운 구글 크롬 뮤직랩을 이용해 어떤 수업을 할 수 있을지 알아볼까요? 챕터 쓰리 구글 크롬 뮤직랩 수업에서 활용하기. 송메이커로 그림책의 인상 깊은 장면을 음악으로 표현해 봅시다. 구글 크롬 뮤직랩의 놀라운 열두 가지 실험실. 구글과 함께 음악의 세계로 우리 모두 떠나봅시다.